유아의 실시간 모니터링과 보호자의 탑승이 가능한 한스이엔지의 페달 제어 방식의 스마트로닉 유모차. 유아와 보호자의 신체 구조 분석을 통한 인간공학적 디자인과 다양한 기능 제공 등 스마트한 기술력과 감성이 결합된 감각적이고 트렌디한 제품입니다. 슬라이드와 폴딩 구조의 스마트로닉 유모차는 손쉬운 접철 조작이 가능하며 자동차 트렁크 등 협소한 공간에도 보관이 쉬워 휴대가 용이합니다. 뿐만 아니라 유모차에 탈부착하는 보호자 탑승용 후륜 장치의 결합이 가능한 구조로 일반 유모차에서 전동 기능으로 전환이 손쉽게 가능하며 보호자는 손을 쓰지 않고 페달만을 조작하여 유모차 제어가 가능하며 자유로운 두 손으로는 아이를 돌볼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는 제품입니다. 유모차의 전면부, 시트 부분은 아이를 관리하기 위한 센서 및 부품 등이 설치되어 있어 내부 온도, 습도 등의 측정이 가능하며 화상 카메라 등을 통해 유아의 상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 밖에도 운행의 편의를 위한 유아용 스피커, 배터리 잔량 등을 체크할 수 있는 부품이 설치되어 있으며 야간용 전조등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유모차의 후면부, 구동체에는 동력부 고장 여부부터 조작 미숙으로 인한 유모차의 과속 상태 등을 가속도 센서를 이용해 체크할 수 있는 기능과 그 밖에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이러한 스마트로닉 유모차의 다양한 블루투스 기능 모두는 탑승자가 스마트폰을 활용해 100% 제어가 가능합니다. 넘어지지 않는 저중심 설계 삼각 프레임으로 안정성은 기본, 일반 유모차에서 전동 기능으로 전환이 용이한 편의성에서부터 쉽게 접어 차량 트렁크에 편리하게 수납 가능한 이동성까지 미래지향적 aerodynamic metallic 디자인으로 세련미까지 갖춘 한스이엔지의 스마트로닉, 당신의 스마트한 육아 라이프를 약속드립니다.